오이도 있고, 한번 제가 나온 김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옆에 있는 게 텃밭인데 텃밭에 오이도 있고 고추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라지가 또 여기도 있네요. 도마도도 있고 호박, 파하고 마늘도 있네요. 그리고 저쪽에 뒤쪽에 깻잎. 도마도가 좀 물이 좀 많이 모자란 것 같으네요. 물이 별로 없네요. 잠궈놔 가지고. 호박이 저기 또 있고, 저긴 또 어두운 깻잎이 있네요. 이게 오이입니다. 호박은 요밖에 없는데 지금 거의 한 바켓을 넘게 땄어요. 고추나무 있고 파가 또 있고 뭐 그러네요. 저거는 딸기, 산딸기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뭐 이쯤 되면 텃밭 수준을 벗어난 것 같아요. 가지도 있네요. 가지는 화분에 심었네요. 이게 산딸기인데 딸기가 밑에 보이네요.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만. 예, 이게 딸기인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네요. 저기 뒤에도 있고.